아니, 아, 진짜. 아, 나 이제 자려고 했거든? 근데 개 짜증나는 게, 무슨 자살골. 아니, 그게 왜 연령 제한이 뜨냐고. 아, 진짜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왜 그거를, 왜 연령 제한을 거는 거야? 자살골? 자살이 아니라고. 자살골이라고. 왜 그러세요? 아, 제목 하나도 짓기도 존나 힘들어. 어? 왜 이렇게 규제가 심해? 어? 규제 좀 적당해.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노란 딱지를 계속 붙여. 수익 얼마 안 나게 하는 거. 왜? 왜 그래? 어? 광고주 친화적. 아니, 저는 제목 결정하기 너무 힘들어. 막 돌려서 제목 결정해야 되고, 초성으로 해야 되고, 어? 욕도 못해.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? 아, 내가 왜 여기서 맞춰야 되지? 진짜 유튜브 쉽지 않네. 어? 아, 그 욕이나 하면서 돈 벌고 싶다. 그냥 하루 종일 욕 같은 거나 좀 한 연구하고 싶다. 욕 같은 거 그냥 욕하면서 욕 가르쳐 줄게? 이러면서 욕 존나 하고. 씨발 것들 막 이런 거.